그날 밤 아버지가 쓰러졌다. 목소리를 들은 건 새벽 삼 시 이십 분. 거실에 희미하게 남은 불빛 아래 그는 아무 말 없이 쓰러져 있었고 옆에는 설거지가 안 된 찌개 그릇 하나가 덩그러니 놓여 있었다. 그렇게 병원으로 이송되었고 며칠째 의식을 찾지 못한 채 산소호흡기에 의존해 숨을 쉬고 있었다. 정적만 흐르던 병실에서 잠시 나와 집으로 돌아와 아버지의 방을 정리하다 낡은 수첩 하나를 발견했다. 갈색 표지에 손때가 짙게 묻은 노트. 그 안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설렁탕. 소금 간은 한 번 더. 지우가 먹기엔 조금 싱거웠다. 계란찜. 뚜껑은 꼭 덮어야 부드럽다. 수진이는 부드러운 걸 좋아했다. 처음엔 아무 생각 없이 넘기던 페이지. 그런데 이름이 나올 때 멈췄다. 지우, 수진. 그건 내 이름 그리고 누나 이름이었다. 아버지는 말이 없었다. 한 번도 너 좋아하는 찜 했어. 내 입맛엔 어땠냐? 그런 말을 한 적 없었다. 그러나 수첩 속의 글은 달랐다. 거기엔 매번 누군가를 위한 요리가 있었다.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 김치볶음밥. 고추장은 살짝. 처음 만든 날 지우가 다 남겼음. 그래도 다시 해봤다. 두 번째엔 다 먹었음. 그날 밤 나는 그 수첩을 베개 밑에 두고 잤다. 아버지의 말은 기억에 없지만 그 수첩은 조용한 말투처럼 하나하나 내 머릿속에 남아갔다. 수첩을 넘긴 첫 장엔 설렁탕이 적혀 있었다. 단순한 재료와 조리법. 소금 간은 마지막에 한 번 더. 파는 송송 썰어서 꼭 넣을 것. 마늘은 미리 볶아 진한 향을 낼 것. 그 아래 작은 글씨로 이런 문장이 붙어 있었다. 설날 아침. 지우가 국물 두 번 떠먹음. 말은 없었지만 표정은 괜찮았음. 나는 그 문장을 한참 바라봤다. 기억을 더듬었다. 그날 아버지와 마주 앉아 밥을 먹었던 풍경이 어렴풋이 떠올랐다. 한마디 말도 없던 아버지. 국물 소리만 조용히 들리던 식탁. 나는 그때 단지 배가 고파서 먹었던 국을 아버지는 그렇게 기억으로 남겨놓고 있었다. 그날 저녁 나는 설렁탕을 끓이기로 했다. 아버지가 남긴 방법 그대로 소뼈를 한참 삶고 파와 마늘을 볶아 진하게 우려낸 국물. 처음 해보는 요리였지만 그 과정은 생각보다 낯설지 않았다. 국이 끓고 김이 퍼지자 어디선가 아버지의 숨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다. 그건 따뜻하고 무거운 묵직한 무언가였다. 식탁 위에 국을 놓고 앉아 조용히 한 숟갈 떠먹었다. 생각보다 괜찮았다. 그리고 이상하게 눈물이 났다. 말하지 않았다는 것과 말할 줄 몰랐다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라는 걸 나는 그제야 알게 되었다. 그날 밤 병실에서 아버지의 곁에 앉아 그가 깨어나지 못한 채 듣지도 못하는 귓가에 이야기처럼 중얼거렸다. 아버지, 국 맛있었어요.
그날도 오늘도. 그리고 처음으로 아버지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아보았다. 차가웠지만 희미하게 따뜻했다. 수첩의 두 번째 페이지는 청국장이었다. 적혀있는 내용은 간단했다. 콩을 두 번 삶고 마늘은 으깨서 넣고 된장은 마지막에 살짝 풀어 넣는다. 그 아래 익숙한 듯 낯선 한 문장이 있었다. 지우는 냄새 때문에 처음엔 거부감. 하지만 어머니가 떠나기 전 같이 먹음. 작게 고개 끄덕임. 나는 그 문장을 몇 번이나 반복해서 읽었다. 청국장을 먹으며 고개를 끄덕였다는 기억은 내 머릿속 어딘가에 흐릿하게 남아있었다. 하지만 어머니가 떠나기 전이라는 문장에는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무게가 실려 있었다. 아버지에게 청국장은 그저 전통 음식이 아니었다. 어머니와의 마지막 식사, 그리고 우리 셋이 함께한 마지막 식탁의 기억이었다. 나는 마트에서 청국장을 샀다. 콩을 삶고 마늘을 으깨고 그가 남긴 방식 그대로 따라해봤다. 끓는 냄비 위로 퍼지는 특유의 진한 냄새는 처음엔 코를 찌르듯 거슬렸지만 점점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기분도 들었다. 식탁에 국을 올리고 혼자 숟가락을 들었다. 한 숟갈, 그리고 두 숟갈. 먹을수록 마음이 울컥했다. 어머니와 함께 먹은 마지막 식사. 그리고 그 기억을 잃지 않기 위해 아버지가 이 국을 얼마나 자주 만들었을까 생각해보면 나는 어머니가 떠난 후 단 한 번도 아버지와 마주 앉아 밥을 먹은 적이 없었다. 그리고 아버지는 내가 남긴 그 침묵의 식탁을 이 수첩 속 요리로 대신 채우고 있었다. 그날 밤 나는 병원에 다시 들러 아버지에게 수첩을 보여주었다. 아버지, 청국장 끓여봤어요. 괜찮았어요. 당신도 그날 생각났죠? 그는 여전히 아무 말 없었지만 나는 느낄 수 있었다. 이 수첩은 그가 살아온 시간의 냄새였고 잃지 않기 위한 기록이었다. 나는 조용히 수첩의 마지막 줄 아래에 내 손으로 이렇게 적었다. 청국장은 잊힌 자리를 다시 데우는 음식이다. 아버지가 쓰러진 후 나는 처음으로 집안 곳곳을 자세히 살펴보기 시작했다. 어릴 적부터 익숙했던 부엌, 그러나 낯설게 느껴졌다. 싱크대 한편 닳아 빠진 도마와 끝이 갈라진 나무 숟가락, 그리고 한쪽이 벗겨진 국자까지. 그 물건들은 묵묵히 한 사람의 시간을 증명하고 있었다. 나는 그 모든 걸 하나하나 닦고 정리하며 아버지의 손길을 더듬었다. 식탁 아래를 정리하다 나는 또 하나의 노트를 발견했다. 이번엔 날짜가 적혀있는 작은 수첩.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십사일. 된장찌개. 지우 퇴근 늦음. 그래도 국은 따뜻하게 데워놨음. 먹었는지 모르겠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사일.
계란말이. 모양 망침. 그래도 도시락에 넣음. 말은 없었음. 수첩은 요리법이 아니라 내가 집에 있었던 날의 기록이었다. 그 모든 요리는 내가 퇴근한 날, 내가 피곤해 보였던 날, 혹은 내 생일 아침에 끓였던 국이었다. 하지만 나는 단 한 번도 그걸 알아차리지 못했다. 말이 없다는 건 관심이 없다는 뜻이 아니었다. 그저 표현이 서툴렀을 뿐. 그런 사람도 있는 법이었다. 나는 그날부터 매일 아침 수첩 속 요리 하나씩을 따라 해보기로 했다. 된장찌개, 김치볶음, 계란말이, 북엇국 하나하나 만들면서 나는 비로소 알게 되었다. 아버지는 음식으로 말을 했다. 그의 국은 질문이었고 반찬은 마음이었다. 그리고 나는 그 질문에 너무 오랫동안 대답하지 못했던 아들이었다. 그날 밤 병실에서 나는 아버지 손을 조용히 잡고 말했다. 아버지, 이제 조금 알 것 같아요. 당신이 그동안 말 대신 남겼던 것들을요. 그의 눈은 감겨 있었지만 그날따라 손끝이 미세하게 움직이는 것 같았다. 내가 착각이었기를 바라는 마음보다 그저 그 순간을 믿고 싶었다. 그날은 유난히 바람이 차가웠다. 나는 아버지의 방 책장 위 먼지가 가득한 앨범 더미 사이에서 낡은 편지함 하나를 발견했다. 노란 리본으로 묶인 작은 종이 상자. 겉면에는 어머니의 필체로 건들지 마세요, 당신도. 지우도. 라고 적혀 있었다. 그러나 나는 열지 않을 수 없었다. 무엇을 감추고 있었는지, 무엇을 남겨두려 했는지 이제는 알아야만 할 것 같았다. 편지함 안에는 짧은 쪽지들이 한 장, 두 장 접혀 있었다. 대부분은 누렇게 바래 있었지만 글씨는 여전히 또렷했다. 오늘 국물 너무 짜요. 그래도 당신이 끓인 거니 다 먹었어요. 지우가 많이 컸어요. 요즘 당신하고 말은 안 하지만 매일 같이 식탁에 앉으니 고마워요. 당신은 말이 없지만 국 끓일 땐 눈빛이 참 따뜻하더군요. 나는 그거면 충분해요. 나는 그 자리에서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다. 그 문장 하나하나가 내 기억 속 어머니의 얼굴보다 더 생생하게 다가왔기 때문이다. 어머니는 아버지의 침묵을 미워하지 않았다. 오히려 이해하고 그 침묵 속에서 사랑을 읽어냈던 사람이었다. 나는 문득 떠올랐다. 어릴 적 어머니가 국을 휘젓다가 작게 웃던 모습. 그 웃음이 어디서 비롯된 것인지 그제야 알 것 같았다. 그녀는 국물의 간보다 아버지의 표정을 더 먼저 읽었던 사람이었다. 나는 쪽지 중 하나를 병원에 들고 가. 아버지의 손 위에 조심스럽게 올려두었다. 이건 어머니가 당신한테 남긴 마지막 말이에요. 나는 그렇게 말하고 한참을 그 곁에 앉아 있었다. 아버지는 눈을 감고 있었지만 그 손등은 아주 천천히 미세하게 떨렸다. 그 떨림이 내게 말해주는 것 같았다. 나는 기억하고 있다. 편지함을 병원에서 다시 들고 돌아온 날, 나는 그 수첩을 책상 위에 펼쳐놓았다. 아버지가 남긴 레시피 노트. 거의 마지막 페이지까지 다 채워져 있었다. 된장찌개, 계란찜, 오징어 볶음, 미역국. 정갈하게 적힌 글씨. 그리고 그 아래 짧게 써내려간 가족의 기억들. 수진 생일 미역국 짜게 됐음. 그래도 다 먹음. 말은 안 했지만 표정이 나쁘지 않았음. 지우 약은 김치볶음밥. 처음에 안 먹고 그냥 자더니 새벽에 다 비워져 있었음. 그건 단순한 요리 노트가 아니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모여 살았던 우리의 하루하루가 담긴 기록이었고 말로는 나누지 못했던 마음의 조각들이었다. 그날 이후로 나는 결심했다. 이 수첩을 아버지의 것으로만 남겨두지 않겠다고. 이젠 내가 이어가겠다고. 나는 새 노트를 꺼내고 표지에 이렇게 썼다. 아버지의 주방일지 그리고 나의 시작. 첫 장에는 이렇게 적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오일. 된장찌개. 오늘은 내가 끓였다. 파는 조금 덜 넣었고 마늘은 조금 더 다졌다. 아버지는 아직 말이 없지만 국물을 다 드셨다. 이 기록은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도 어딘가 남기기 위한 것도 아니었다. 그저 내 안의 아버지에게 하루하루 대답을 남기는 일이었다. 말로는 하지 못했던 것들, 밥상 위에만 놓여있던 이야기들, 그 모든 것을 이제는 내가 대신 적어 내려가고 싶었다. 식탁의 자리는 아직 비어 있었지만 그 자리에 놓인 국은 우리 사이를 조금씩 메워주고 있었다. 그리고 나는 느꼈다. 말보다 따뜻한 것은 오래 끓인 국물일 수도 있다는 걸. 아버지가 병원에 누운 지도 어느덧 두 달이 흘렀다. 의사는 말이 없었다. 좋아지는 것도 나빠지는 것도 없이 그저 안정적이라는 말만 반복했다. 하지만 나는 안다. 시간이 멈춘 듯 보이는 이 병실에서도 조용히 아주 천천히 무언가가 변하고 있다는 것을. 나는 여전히 매일 아침 국을 끓인다. 그리고 정성껏 그릇에 담아 아버지 곁으로 간다. 처음엔 아무 반응이 없었다. 숟가락이 입에 닿아도 눈꺼풀 하나 움직이지 않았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아버지의 손가락이 미세하게 움찔거리는 걸 느꼈다. 국을 입에 댈 때마다 입꼬리가 아주 살짝, 아주 작게 떨리는 것 같았다. 그것은 말보다 느렸지만 말보다 진실한 반응이었다. 나는 그 순간들을 놓치지 않기 위해 매일같이 아버지 곁에 앉아 음식을 조금씩 떠먹였다. 한 입, 또 한 입. 매번 다 먹지 못했지만 그릇 속 국물이 점점 줄어드는 걸 보며 나는 안심했다. 그건 조금씩 우리 사이의 침묵이 풀리고 있다는 증거였다. 그날 나는 수첩에 이렇게 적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일. 북엇국. 간은 조금 셌지만 아버지 입꼬리가 떨림. 작은 변화, 그러나 큰 의미. 나는 아버지의 회복을 믿는다기보다는 그와 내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걸 믿고 싶었다. 말이 없어도 움직임이 없어도 서로에게 여전히 필요한 존재라는 걸. 그날 밤 나는 병실 창가에 앉아 아버지가 끓이던 국물의 냄새를 떠올렸다. 그건 그냥 음식이 아니었다. 삶이었다. 말 대신 건네는 안부였고 포기하지 않겠다는 다짐이었다. 국물은 천천히 끓어야 깊어지고 사람 사이의 마음도 그렇게 천천히 풀리는 것인지도 몰랐다. 그날 아침은 유난히 조용했다. 병원 창밖으로는 가느다란 봄비가 내리고 있었고 복도에서는 간호사들의 발소리조차 들리지 않았다. 나는 북어를 불에 굽고 맑은 국을 끓였다. 아버지가 평소 가장 자주 끓이던 국이었다. 식탁 대신 병원 트레이에 조심스레 그릇을 놓고 아버지 옆에 앉았다. 늘 하던 대로 한 숟갈 떠서 그의 입가에 댔다. 그런데 그 순간 아버지의 눈이 천천히 떠졌다. 나는 숨을 멈췄다. 놀라서 기대하지 않았던 일이어서. 아버지의 눈은 아주 천천히 내 쪽으로 돌아왔고 짧은 순간이었지만 확실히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 눈빛은 흐렸지만 낯설지 않았다. 어릴 적 내가 아픈 날 밤새 물수건을 갈아주던 그 눈빛. 아무 말 없이 내 등 뒤에 서서 밥상을 차려주던 그 눈빛. 나는 조용히 말했다. 아버지 북엇국이에요. 예전에 당신이 자주 끓였던 거죠. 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눈빛이 흔들렸다. 마치 모든 걸 기억하고 있다는 듯이. 말보다도 더 많은 말이 그 짧은 눈맞춤에 담겨 있었다. 나는 그의 손을 잡고 더 이상 눈물을 참지 않았다. 저 많이 미안했어요. 당신이 이렇게 많은 걸 남기고 있었는데 나는 하나도 모르고 무심하게 굴었네요. 아버지는 여전히 말이 없었다. 하지만 그 눈빛은 조금 전보다 또렷해져 있었다. 그 눈빛이 내게 이렇게 말해주는 것 같았다. 괜찮다. 내가 이제 알아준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그날 밤 나는 수첩에 이렇게 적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칠일. 북엇국. 아버지와 눈이 마주침. 말은 없었지만 모든 말이 그 안에 있었음. 그날 이후 아버지는 매일 조금씩 눈을 떴다.
긴 문장은 아니었지만 짧은 숨결 사이에 단어가 섞이기 시작했고 가끔은 고개를 끄덕이는 작은 움직임도 보였다. 나는 여전히 국을 끓였다. 수첩을 펼쳐 아버지가 남긴 레시피를 따라 하루하루 차분하게. 그러던 어느 날 나는 그 수첩의 마지막 페이지를 넘겼다. 거기엔 다른 요리가 없었다. 대신 단 한 문장, 짧은 문장이 조용히 적혀 있었다. 언젠가 지우가 이걸 다 읽기를. 나는 그 문장을 보고 한참 동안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 숟가락도 펜도 마음도 멈춰버렸다. 그 말은 이 모든 기록이 결국 나에게 전해지길 바라는 마음이었다는 뜻이었다. 요리법이 아니라 추억을 기억하는 방식. 가족을 놓지 않기 위한 노력. 말보다 오래 남는 온기. 그것을 아버지는 손으로 썼고 나는 지금 국물로 다시 끓이고 있었다. 며칠 뒤 아버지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마지막까지 큰 변화는 없었고 숨결은 아주 천천히 가늘어졌다가 고요히 사라졌다. 나는 눈물을 삼키고 아버지의 손을 한 번 더 잡았다. 따뜻하지도 차갑지도 않은 손. 그 손엔 여전히 말 대신 남겨진 세월이 느껴졌다. 그날 밤 나는 주방으로 돌아가 수첩 마지막 장 아래에 내 글씨로 한 문장을 남겼다. 읽었습니다, 아버지. 이제 제 차례로 써내려가겠습니다. 그리고 새 노트를 꺼내 첫 장을 열었다. 그곳에 이렇게 썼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육 일. 북엇국. 오늘은 내가 혼자 먹었다. 아버지의 국물 맛은 기억 속에 남아있다. 내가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누군가의 기억은 말로 전해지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그 기억은 끓는 냄비와 숟가락 위에 식탁의 빈자리와 남겨진 손글씨 속에 조용히 살아남는다. 그리고 우리는 그 기억을 따뜻하게 다시 끓여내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된다. 아버지가 떠난 지 두 달이 지났다. 그의 부재는 생각보다 크지도 작지도 않았다. 그저 매일 아침 식탁을 마주보는 자리에 아무도 앉지 않다는 사실이 무심하게 느껴질 만큼 조용히 이어지고 있었다. 하지만 나는 그 자리를 매일 준비했다. 하루에 한 끼. 아버지 수첩에 있던 요리를 하나씩 따라하며 나는 수첩의 여백을 내 방식으로 채워나갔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삼 일. 계란찜. 물을 조금 많이 넣어서 실패. 그래도 다시 해봄. 아버지가 처음 적어놓은 대로 뚜껑은 수건으로 덮고 요리는 여전히 서툴렀다. 모양은 제각각이고 간은 짰다 싱거웠다 오락가락했다. 하지만 그 과정이 싫지 않았다. 국을 끓인다는 건 누군가를 기다리는 일이라는 걸 이제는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나는 누구를 기다렸을까? 어쩌면 그 국을 통해 어릴 적의 나를, 아버지를, 그리고 어머니를 다시 불러내고 있었는지도 몰랐다. 어느 날 오랜만에 수진 누나가 집에 왔다. 작은 반찬 몇 가지와 함께 아버지의 유품 중 못 챙겼던 사진 한 장을 들고 흑백 사진 속엔 젊은 아버지가 주방 앞에 서서 국자를 들고 있는 모습이 있었다. 나는 그 사진을 처음 본 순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 사진은 어떤 말보다 많은 걸 설명해줬다. 말이 없는 사람도 가끔은 마음이 너무 많아서 입을 닫을 수밖에 없었다는 걸. 그 사람은 요리로, 국물로, 그리고 나무 수첩 한 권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보여주고 있었다는 걸. 그날 밤 나는 수첩에 이렇게 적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일 아버지의 사진을 보며 이제야 당신을 이해합니다. 그리고 매일 제 방식으로 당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떠나고 난 뒤 나는 그가 남긴 수첩을 정리하면서 문득 한 가지 생각에 머물렀다. 이 이야기를, 이 음식들을 나만 알고 있어도 될까? 처음엔 단순한 기록이었다. 하지만 그 안에는 한 세대의 삶과 침묵, 그리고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나는 수첩을 들고 동네 주민센터를 찾았다. 조용한 복도, 작은 상담실에 앉아 직원에게 말을 꺼냈다. 혹시 요리교실 같은 거 작게 열 수 있을까요? 그는 의아한 얼굴로 되물었다. 요리교실이요? 어떤 주제로요? 나는 수첩을 보여주며 말했다. 말이 서툴렀던 아버지가 남긴 국물 이야기를요. 그렇게 첫 수업이 열렸다. 신청자는 많지 않았다. 주로 은퇴한 어르신 몇 분, 동네 혼자 사는 중년 아주머니, 그리고 말없이 앉아있는 청년 한 명. 나는 첫 시간에 계란찜을 소개했다. 아버지의 방식대로 수건을 덮고 물의 양을 정확히 맞추고 찜기 대신 냄비 뚜껑을 조심스럽게 덮으며 말했다. 이 계란찜은요, 표면이 고르지 않아도 괜찮아요. 먹는 사람이 부드러움만 느끼면 되거든요. 수업이 끝난 뒤 한 어르신이 조용히 내게 다가와 물었다. 선생님, 그 수첩. 선생님 아버지께서 쓰신 거라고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분도 우리랑 같은 세대셨네요. 우린 그 시절 다 말을 못했어요. 다 마음으로만 참았지. 그 말에 나는 말없이 웃었다. 마음으로 참는다는 건 말을 삼키는 게 아니라 그걸 대신할 무언가를 매일같이 끓여낸다는 의미였는지도 모른다. 그날 밤 나는 수첩에 이렇게 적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 일 첫 요리 수업. 아버지의 침묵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는 시간이었다. 이제 이 이야기는 나만의 것이 아니다. 요리 수업이 점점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참여하는 사람들도 하나둘 늘어났다. 누구는 레시피를 배우러 왔고 누구는 말없이 누군가와 밥 한 끼를 나누고 싶어 왔다. 나는 매 수업마다 아버지가 남긴 수첩의 레시피를 하나씩 꺼내 소개했다. 오징어 볶음, 두부조림, 미역된장국.
그리고 그 밑에 적힌 짧고 따뜻한 기록들. 지우가 처음 술 마시고 늦게 들어온 날. 해장국. 말은 안 했지만 아침에 다 먹고 갔음. 사람들은 그 문장을 들으며 각자의 기억을 꺼내기 시작했다. 어느 날 한 청년이 수업이 끝난 후 다가왔다. 수첩을 유심히 바라보던 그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저희 아버지도 요리를 하셨어요. 근데 저도 그땐 몰랐어요. 그게 말없는 관심이었다는 걸. 그는 말했다. 입대 전날 밤 말없이 계란 프라이를 두 개나 부쳐주던 아버지. 간장을 건넬 때 고개를 돌렸던 표정. 그걸 지금은 후회로만 기억한다고. 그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그 속엔 오랜 침묵이 쌓여 있었다. 나는 말없이 수첩을 한 장 찢어 건넸다. 여기 비워진 페이지예요. 이젠 당신이 적어보세요. 당신 아버지의 요리를. 그는 눈을 깜빡이며 수첩을 받아들고 작게 고개를 숙였다. 그날 밤 나는 처음으로 수첩 한 구석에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의 글씨를 보았다. 아버지, 그날 계란 두 개를 왜 주셨는지 이제는 알 것 같아요. 미안하고 고맙습니다. 나는 조용히 웃었다. 기억은 전염된다. 누군가의 따뜻한 국물이 또 다른 누군가의 마음을 데우고 그렇게 흘러간다. 그건 분명 아버지가 바랐던 방식이기도 했다. 칠월의 마지막 수업이 끝난 뒤 나는 집으로 돌아와 오랜만에 아버지의 수첩을 다시 펼쳤다. 매일같이 들여다보던 수첩인데 어쩐지 그날따라 처음 보는 것처럼 낯설게 느껴졌다. 페이지를 넘기고 또 넘겼다. 된장찌개, 갈치조림, 콩나물국. 그리고 마지막 장에 다다랐을 때 나는 손을 멈췄다. 그 페이지엔 요리 이름도 재료도 적혀있지 않았다. 오직 단 한 문장. 내가 없을 때 이 국을 끓여다오. 나는 그 문장을 천천히 소리내어 읽었다. 아버지는 이 수첩을 처음부터 끝을 알고 쓰고 있었던 걸까? 그 국이 어떤 국이었는지는 적혀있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알 것 같았다. 그건 이름이 있는 국이 아니라 기억을 담은 국. 마음이 필요로 할 때 누군가를 다시 떠올리게 만드는 국. 나는 조용히 냄비를 꺼내 주방으로 향했다. 수첩은 닫지 않았다. 그 마지막 장을 보면서 이제는 나의 방식대로 그 국을 끓이기로 했다. 냉장고를 열고 평소 아버지가 자주 쓰던 재료를 꺼냈다. 두부, 양파, 들기름, 그리고 멸치 육수. 처음 해보는 조합이었지만 손은 자연스럽게 움직였다. 그 국은 그 어떤 이름으로도 부를 수 없었지만 나만의 방식으로 그의 마지막 문장을 되새기는 시간이었다. 국이 완성되고 나는 식탁 위에 조심스레 올렸다. 혼자 앉아 한 숟갈을 입에 넣는 순간 눈물이 났다. 그건 아버지의 국물 맛이었고 내가 처음으로 누구에게도 설명하지 않아도 될 완전한 이해였다. 그날 밤 나는 새 노트에 이렇게 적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팔 일 아버지의 마지막 문장을 끓이다. 이제 이 이야기는 나에게도 누군가에게도 계속 이어질 수 있다. 가을이 다가오고 있었다. 창문을 열면 찬 바람이 부엌으로 들어왔고 국물 끓는 소리는 더욱 고요하고 정겨운 울림으로 남았다. 나는 여전히 국을 끓인다. 누군가를 위한 것도 무언가를 증명하기 위한 것도 아니다. 그저 내 하루를 차분히 정리하고 한 사람의 삶을 기억하는 방식일 뿐이다. 주민센터 요리 교실은 이제 기억을 끓이는 시간이라는 이름으로 불린다. 사람들은 자신만의 레시피를 적어오기 시작했고 그 옆엔 늘 누군가에 대한 기억이 조용히 따라붙는다. 아들이 처음 독립하던 날 미역국, 아내가 암 선고받은 날 조용히 끓인 북엇국, 남편이 남기고 간 레시피 김치찜. 사람들은 이제 안다. 음식은 입으로만 전해지는 게 아니라는 걸. 누군가를 기다리는 마음, 사과하지 못했던 미안함, 말로 전할 수 없었던 감사의 표현이 국물 한 숟갈에 다 담겨 있다는 걸. 나는 여전히 아버지 수첩을 간직하고 있다. 그 노트는 지금 내 손때가 더 많이 묻어있고 이제는 내 글씨가 아버지의 글씨보다 더 많다. 하지만 그 속엔 여전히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린다. 말 없는 다정함. 불편하게 다가가지 않던 방식. 그럼에도 깊은 마음이 묻어났던 손글씨. 이제 나는 안다. 사람은 기억으로 사라지는 게 아니라 누군가의 밥상 위에 조용히 올려진 국물로 남는다는 걸. 나는 오늘도 국을 끓이며 이렇게 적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 일. 아버지, 당신은 여전히 이 국물 속에서 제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국을 따뜻한 그릇에 담아 오늘도 누군가의 앞에 놓는다.